네, 안녕하세요. mayjin입니다. 네, 오늘 촬영하고 약간 좀, 네, 그냥 이런저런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서, 네, 좀 다시 카메라를 켰는데, 어, 음, 이런 작업들을 많이 하다 보면, 음, 이 사진이라는 것들에, 어, 참 되게 좀 이렇게 감정적인 부분들이 많이 섞이는 작업이다 보니까 이게 참 여러 가지로 좀 많이, 어, 힘든 부분들도 있고 또 반대로 되게 좀 재밌는 부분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재미가 큰 만큼 그만큼 또 반대로 사진도 빛과, 그러니까 빛이 강하면 그림자가 세게 지는 것처럼 이것도 그만큼 기쁨이 있지만 그만큼 또 힘든 부분도 있어요. 근데, 어, 저도 이제 이걸 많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좀 많이, 어, 예, 뭐 사진에 대해서 드는 생각이 좀 있어서, 네, 일단은, 어, 이게 이런 뭐 개인 작업, 이게 콜라보 하는 작업이 있죠. 이런 콜라보 하는 작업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비용을 받고 하는 상업 촬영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게 보면 오히려 상업 촬영들은 좀 더, 네, 이게 뭐 분란의 요지가 없는 경우들이 많죠. 그렇죠? 근데 이제 뭐 좀 업체에서 하는 걸 이렇게 맞춰서 해드리는 부분들이 이제 어쨌든 그 장치에서 맞춰서 하면, 물론 이것도 뭐 아예 없진 않겠지만, 이런 개인 작업들이 솔직히 좀 되게 저는 이게, 음, 네, 위험한 부분들도 많다고 봐요. 왜냐하면 각자 이게 다 일 대일 대일이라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로 이렇게 뭔가를 만들어 간다는 게 정말 어렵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이제 포토그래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뭐, 그러니까 오늘 뭐 이런 작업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하고 싶어서 갑자기 켰는데, 뭐 푸념이라면 푸념이고, <laughs> 네, 어떻게 보면 뭐 좀 좋은 이런 문화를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걸 좀 더 생각을 많이 하신다면, 그러니까 일단 뭐 포토그래퍼들은 일단 자기 포트폴리오를 올리고 어떤 어떤 사진을 찍는지 보여드리고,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보시는 분들이 뭐 모델이거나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이거나 이렇게 보셨을 때, 어, 그 사진을 찍는 포토그래퍼 성향을 좀 보셨으면 해요. 왜냐면, 어, 이게 다른 사람들이 찍은 사진들을 보고 저는 좀 다른 류의 사-, 포토, 다른 류의 사진을 찍는 포토그래퍼한테 가서 동일한 거 찍어달라 그러면 솔직히 찍기가 되게 힘들다고 봐요. 이제 왜냐면 그게 저는 뭐 어디 뭐 현대차를 가지고 뭐 쌍용에서 만들어 달라는 거랑 똑같은 얘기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저희 쪽에서는 이제 이 감정이라는 게 있고 빛을 보는 능력, 이 포토그래퍼들이 뭐 이게 컨셉을 짜거나 촬영을 방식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건 틀린 게 절대 아니라고 봐요. 그러니까 물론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되게 좋고, 작업을 할 때 서로 간에 되게 심사숙고를 많이 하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. 그 포토그래퍼는 모델이나 이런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성향이나 이런 걸 보고 최대한 거기에 맞는 느낌이나 이런 걸 많이 좀 짜야 하고, 일단은 뭐 모델분들도 반대로 포토그래퍼 느낌을 보시고 일단은 사진을 뭐 찍고 리터칭을 하는 관계까지 다 가게 되면 구상까지 뭐 포토그래퍼가 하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포토의 입장에 맞춰서 사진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전반적인 그림을 그리고 그런 색감을 입히고 뭐 하는 부분들이 포토가 하게 되니까요.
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어 좀 이제 의견이 이제 엇갈리는 경우들이 이제 생각하고 있는 이제 막연한 상상이랑 맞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. 이 포토가 갖고 있는 상상이라든가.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도 되게 애매한 게 사진으로 보여줘도 그 사진을 당장 어 다를 수 있죠. 왜냐하면 그 포토는 내가 찍은 사진을 뭐 그 사람한테 그 사람을 찍어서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니니까. 그러니까 이제 머리 안에 있거나 이 안에 느낌 안에 있는 것들을 보고 서로 성향에 맞는 사람들끼리 해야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되게 좀 이렇게 뭐 좀 예를 들자면 뭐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같이 좀 날카롭고 쨍한 사진을 찍는 사진 포토그래퍼한테 오면 이 포토그래퍼랑 느낌이 안 맞을 수 있거든요. 찍었을 때 좀 부드럽거나 뭐 좀 이런 느낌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좀 말 그대로 굉장히 좀 강한 느낌으로 찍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이런 걸 위해서 항상 컨셉 회의를 하기도 하고 일단 가볍게 좀 뭐 발맞춰서 미리 작업을 해보는 것이 있으면 더 좋겠죠. 근데 이제 뭐 다들 시간이 바쁘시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경우를 못하는 경우들도 있고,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모델이나 포토그래 모델이나 이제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도 포토그래퍼 사진을 좀 보는 눈을 좀 더 기르시면 이 포토의 성향을 좀 더 보실 수 있을 것이고, 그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 이 포토들한 포토그래퍼의 입지에 좀 맞추게 될 수밖에 없다고 봐요. 왜냐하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구상하고 또 짜고 이렇게 뭐 다 이런 연출들을 준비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제 의도가 좀 많이 들어가게 되겠죠. 근데 이런 경우들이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한쪽으로 좀 치우친 성향일 수도 있으니까 이게 반대되는 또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되게 힘들어 하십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봤을 때, 음, 일단은 진짜 중요한 거, 그러니까 포토그래퍼들도 물론 모델의 영향을 잘 봐야 되고, 그리고 이제 반대로 그 모델의 느낌을 내가 좀 바꿀 수 있다. 이게 저도 약간 좀 그런 식으로 많이 촬영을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저한테 약간 좀 오산이 될 수도 있다고 봐요. 그러니까 그냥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이면 이런 사진을 해야 하는데 제가 저의 스타일대로 바꾸려고 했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저 포토그래퍼라는 직업을 갖고 있을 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그걸 좀 다시 한번 좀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있고, 또 반대로 이제 모델분들도 봤을 때, 음, 이 포토가 어떤 사진을 찍는지 딱 봤을 때 어떤 쨍한 사진의 이런 느낌을 막연하게 그냥 좋다고 하지 마시고, 아마 그런 걸 계속 찍는 포토는 어쩔 수 없이 그런 성향을 계속 가게 돼 있어요. 아무리 해도 뭔가 좀 부드러운 컨셉을 뭐 내추럴하게 찍는다고 해도 좀 쨍하고 임팩트 있는 사진들이 될 수 있고, 그쵸? 그러니까 뭐 메이크업 아티스트도 똑같습니다. 그래서 포토그래퍼들 할 때 메이크업 아티스트도 보셨을 때 어, 이 사진이랑 내가 하는 메이크업이랑 맞겠다 안 맞겠다 이런 것들도 필요하실 거고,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고, 또 포토그래퍼의 좀 경력이나 이런 포트폴리오를 좀 보시고 어느 정도 좀 포토를 좀 믿어주시는 것도 좀 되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 좀 개인적인 성향 생각엔.
저도 사진을 십몇 년 했지만 제가 뭐 사진을 올릴 때 제 나름대로의 이런 이름이나 이런 자존심이라는 걸 걸고 올리지 그냥 막 올리진 않습니다. 뭐 좋지도 않고 이쁘지도 않은 걸 각자 좋지 않다는데 그걸 굳이 억지로 올릴 필요는 없잖아요, 사진이라는 거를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도 이제 좀 저도 이제 고려를 많이 하고, 그래서 이제 항상 뭐, 뭐 메이크업 하시는 분, 모델, 이렇게 저 해가지고 일 대 일 대 일이 돼서 각자 이제 기준에 하나씩 갖고 이제 뭐 사진을 찍었을 때, 만약 뭐 저는 이 사진이 좋은데 A가 좋은데 나는 B가 좋아, 뭐 메이크업 기자님은 C가 좋아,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이제 각자 각자 한 명씩 이제 뭔가 이 선택권이 있어야 된다고 봐요. 이런 정도의 양보가 있지 않으면 개인 작업할 때는 되게 문제가 많이 생기고, 뭐 물론 이게 뭐 다 맞춰주시면서 이렇게 뭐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. 근데 그럼 그 사람들만의 방식이고, 저는 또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 각자 일 대 일 대 일이 돼서 이런 작업을 소화를 했을 때 정말 이제 뭐 웬만하면은 뭐 저도 큰 트러블이 있었던 적은 별로 없어요. 근데 어 만약 그런 일이 생긴다고 했을 때는 이제 각자 저는 그냥 한 장씩 한 장씩 고르라고 해요. 저 한 장, 모델 한 장, 이제 메이크업 한 장 이렇게 돼서 서로 간에 이제 각자 고생한 거니까, 그래서 이제 각자의 권리를 하나씩은 가지고 가야 되는 게 맞다고 보니까. 근데 이게 한쪽 부분에서 뭐 누구 일방적으로 치우친다거나 하는 부분들이 좀 어렵겠죠. 그렇게 된다 그러면. 그러니까 물론 컨셉이나 이런 거 짜는 거는 뭐 제가 만들어서 보여드렸을 때 좋다고 하셨으면 거기에 대한 인정을 받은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진행을 할 수 있겠지만, 나중에 그렇게 해서 촬영을 되고 나서 이런 사진들이 나왔을 때 이런 사진들의 select 권한은 저도 이제 뭐 모델이나 이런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한테 썸네일 보여드려서 이제 같이 이제 고르게 하거든요. 이제 이런 부분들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개인 작업할 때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것도 필요하고, 그리고 이제 저도 어 이제 계약서 같은 걸 하나 이제 만들려고 해요. 왜냐하면 이제 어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도 많이 있고 또 있을 수 있고, 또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 영상들을 좀 싫어하시는데 이제 사진 하시면서 그냥 이렇게 좀 마지못해 아, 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근데 막상 또 이게 나중에 좀 이렇게 뒤에서 말이 들리는 경우들도 있고 하니까 이게 좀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도 있으시니까 이걸 아예 사전에 그걸 받아놓고 하는 게 서로 깨깔, 깔, 깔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전에 저도 뭐 사진 찍고 막 내려달라 그런 경우도 있었고, 다 지나고 막 이러고 나서 갑자기 무슨 일이 있어서 뭐 사진을 좀 내려줬으면 좋겠다. 근데 저도 이제 뭐 같이 협의를 봐서 다 올리는 걸 오케이 했으니까 작업을 할 거 아닙니까? 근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가 많이 겪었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는 좀 느끼는 게, 이런 걸 찍었을 때는 뭐 좀 간이 계약서라도 하나 해서 서로 좀 이야기를 나누고 정확하게 이제 이런 걸 할 수 있는 분들에 한해서만 좀 어, 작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도 음, 되게 좀 이게 바쁜, 서로 다, 다 같이 바쁘고 좋은 시간이니까 이런 걸 좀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쓰고 조금 더 좋게 쓸 수 있는 방법들을 좀 계속 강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도 뭐 알게 모르게 어, 좀 편안함에 좀 젖어서 그냥 이렇게 그냥 넘어간 적도 많이 있었는데, 이제는 좀 그런 것도 좀 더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뭐 반대로 되게 좀 잘 만드신 분들도 있으세요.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랑 뭐 편하게 또 제가 뭐 뭐 해주시는 대로 좀 믿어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, 근데 일차적으로 좀 뭐 제가 포토라서 그러는 건 아닌데, 음, 포토그래퍼 역량을 좀 믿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대신에 그 포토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꼭 보시고 이게 어떤 어떤 사진이 좋은지 그런 걸 좀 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성향이면 같이 작업을 하셨을 때 꼭, 어, 커다란 문제 되지 않게 서로 간에 좀 뭔가 좀 이렇게 이야기도 좀 많이 하시면 더 좋고, 네, 그런 것들이 더 필요하긴 할 거예요. 그래서 저도, 어, 네, 어쨌든 뭐 그냥 갑자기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<laughs> 이런 영상을 좀 남기게 됐는데, 앞으로 이제 이런 뭐 사진 이야기들도 한 번씩 좀씩 나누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갖고 있는 생각들이라든가 뭐 이제 이런 부분들도, 네, 어쨌든 네, 오늘은 좀 뭐 약간 여, 막 여태 이렇게 막 넘어오면서 좀 힘들었던 부분들도 좀 있고, 이제 날씨가 좀 그러니까 또 이래, 이런 갑자기 얘기를 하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좀 더 재미난 얘기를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뭐, 네, 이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물론 다 화려하고 다 재밌는 직업만은 아니고 촬영도 다 좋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물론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고 촬영하는 열악해서 이제 모델분도 엄청 고생하실 때도 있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도 고생하실 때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이제 뭐 다 화려하고 이제 보이는 이렇게 뭔가 우아하게 보이고 뭔가 돋보이는 것만큼 뒤에서 되게 그런 숨은 분들의 이 공로가 되게 있다는 것도 한번 지금 아셨으면 좋겠어요. 무조건 이게 다 화려하고 막 이제 다 이게 막 이런 직업들이 아니고, 네, 모델 분들도 뭐 와셔가지고 아, 막 그냥 이렇게 어, 재밌겠다 이렇게 하지만 물론 이게 재미가 있으시면 재밌겠지만 고생하는 분도 분명히 있어요. 그러니까 물론 되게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실 수도 있고 이게 다 각자 이제 하는 그 요구 조건을 맞춰야 되니까 모델 입장에서는 계속 뭔가 푸시를 당하고 이제 이러니까 힘든 부분도 충분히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도 뭐 하다 보면 이런 뭐 연출이라는 게 좀 계속 손을 봐주셔야 될 수도 있고, 물론 저희 입장에서도 같이 이제 조율하면서 맞춰가는 부분들이 또 있는데 또 뭐 저랑 또 맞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일단 어쩔 수 없이 그거를 끌고 가는 약간 리더격의 느낌은 포토그래퍼가 좀 어느 정도 하게 되는 것 같고, 네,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음, 저도 이제 좀 더 효율적으로 푸는 방법들을 더 생각해 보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어쨌든 뭐 그냥 뭐 쓸데없이 그냥 주저리 주저리, 네, 가끔 뭐 이런 이야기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 네, 그래가지고 음, 하여튼 네, 그렇고요. 어쨌든 네, 오늘도 하루 잘 마무리하고, 네, 어쨌든 재밌게 또, 네, 남은 사진 지금 요즘 뭐 밀린 게 많아서 이것도 보정도 좀 해야 되고, 네, 그런 게 있습니다. 하여튼 뭐 이런 부분도 더 만들어 보고, 네, 또, 네. 아이고, 어쨌든 네, 오늘도 좀 다들 수고 많으셨고 좀 재밌게 하루 마무리하시고 저도 이제 이만 마무리할게요. 네, 어쨌든 쓸데없이 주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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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말 들어주시느라. 네, 어쨌든 알겠습니다. 네, 오늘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